경주 구백 미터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구백 미터 제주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아라미소와 바깥쪽 오 번 천비왕자, 외곽 쪽 십 번 바라마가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황해왕이 안쪽을 파고듭니다. 일 번 선봉대가 빠르게 선두군에 가세하면서 일 번 선봉대, 사 번 황해왕, 바깥쪽 오 번 천비왕자까지 세 마리 앞서고 있고 안쪽 일 번 선봉대가 선두를 이끌면서 사 번 황해왕이 이 위로, 그 뒤쪽 오 번 천비왕자와 십 번 바라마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 번 선봉대 이 마신 정도, 거의 삼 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사 번 황해여왕이 이 위로, 오 번 십 번 여전히 삼, 사, 이, 삼, 뒤쪽에서 칠 번 삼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선봉대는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황해여왕이 단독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그 뒤쪽에서는 십 번 바라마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안쪽 사 번 황해여왕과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수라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선봉대 단독 선두입니다. 십 번 바라마가 이 위까지, 바깥쪽 칠 번 수라왕 치고 나오면서 십 번, 칠 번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이 치열합니다. 일 번 선봉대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수라왕이 막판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십 번 삼 위로 안쪽으로는 이 번이 치고 나옵니다. 일 번 여유 있습니다. 외곽쪽 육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일 번, 칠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구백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오 등급 마필들 열 마리가 승부를 펼쳤던 경주. 일 번 선봉대가 초반 이후에 선두를 잡았고 중반부터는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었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